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사일 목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좋아서 나누는 어, 큐티 나눔 시간이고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책 있는 분들은 성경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러브 컵. 제가 사랑이 없어가지고 이 러브. <laughs> 오늘 예수님이요, 이제 바리새파 사람들이랑 율법학자들을 이렇게 아주 그냥 통렬하게 꾸짖으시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서 너희들을 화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 옆에 오늘 매일 성경의 어떤 해석으로는 굉장히 그 강렬한 내용이죠. 여기 보세요. 딱 보면 이렇게 돌팔이들아, 돌팔이들아, 돌팔이래요. 돌팔이. 우리가 흔히 돌팔이를 의사나 뭐 이런 사람들한테 많이 쓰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의사 선생님 말고 잘못된 의료 행위를 하는 사람들 돌팔이라고 하는데, 어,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위선자라는 거예요. 위선자들. 예수님 그들을 위선자라고 계속 얘기하세요. 어제 말한 것처럼 위선자, 연극 배우, 원래는 사실 그런 건데, 그래서 이런 위선자들은요, 상황에 따라 계속 바꿔요. 다양한 캐릭터를 드러내듯이 이 사람과 있으면 이렇게 말하고 저 사람과 있으면 저렇게 말하는, 예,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개종자 한 사람을 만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열정은 있어요. 그런데 열정이 그릇된 열정이죠. 어, 선택과 집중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 선택과 집중에서 진짜 중요한 거는 여러분 집중이 아니라 선택이죠. 내가 어떤 선택을 했냐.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그걸 아무리 집중해봤자 결과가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들이 했던 선택은 어, 그릇된, 그릇된 율법. 그러니까 이제 율법이 잘못된 게 아니라 율법을 잘못 해석하는 게 문제죠. 어쨌든 그런 그릇된 율법을 가지고 사람들을 개종시키려고 하고, 그리고 그가 개종하면 너희보다 몇 배나 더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린대. 왜요? 잘못된 가르침을 받았으니까. 예. 신천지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십사만 사천 명 뭐 제사장 그거 안 돼요. 예, 그 성경을 다시 보세요. 다시 제발. 예, 다시 보세요. 물론 뭐 이 조티를 찾아서 듣는 뭐 신천지 친구들 당연히 없겠지만은 그럼 주변에 좀 알려주세요. 예, 월화목금 일주일에 네 번씩 세 시간 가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제사장 될 수 없어요. 일 다 그만두고 알바 그렇게 열심히 알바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요새는 뭐 한 사람한테 이제 일 인 일 복음방으로 다 인도해야 된다는 무슨 총명령이 갑자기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열심히 하던데 학교 앞에서도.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거예요. 지옥 자식. 왜 그게 지옥 자식이 될까요? 그들이 복음을 못 듣게 만들었고 하나님이 쉽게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복음 아주 쉽게 알려주셨어요. 근데 그거를 꼬아가지고 꼬아서 꼬아서 자기네들의 비유풀이 또는 실상교리를 모르면 뭐 아무짝에도 성경에 쓸모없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게 만드는 그런 악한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거예요. 신천지에 있다가 나온 뭐 형제자매들 이야기 간증들 들어보세요. 아무리 떨쳐내고 싶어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처럼 뭐 목사님이나 또는 어떤 뭐 전도사님이나 설교자가 이렇게 설교를 하다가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좋은 씨앗에 씨 딱 말하면 바로 그냥 씨는 말씀. 비유풀이 들었던 그것만 딱딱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지, 지우고 바른 관점으로 성경을 보기가 너무 어렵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옥 자식을 만든다는 거죠. 너무 악해요. 거짓말로 하는 게 너무 악해요. 예, 거짓말로 그렇게 하는 게 어쨌든. 그러면서 이 자들이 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냐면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괜찮은데 성전에 있는 금을 두고 맹세하는 건 반드시 지켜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성전에 성전에 제단을 놓고 맹세한 것은 괜찮은데 그 제단 위에 놓여있는 제물을 놓고 맹세하는 건 너 반드시 지켜라. 안 그러면 그 제물 바쳐라 나한테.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뭐가 우선순위가 바뀌었어요? 돈, 돈이 하나님 자리를 대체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어요? 하지 말라고 했죠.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함부로 맹세하지 말고 예할 것은 예한다고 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한다고 해라. 함부로 감히 맹세하지 말아라. 땅 위에 것, 땅 아래 것 아무거라도 맹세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이름 망령되이 맹세하지 말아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 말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이름이 살아, 사실 사라졌죠. 아도나이라고 부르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없으니까 그 하나님과 관련된 것으로 맹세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로 우리로 치면 뭐 이렇게 성경에 뭐 손을 얹고 뭐 증인, 뭐 미국은 뭐 성경에 손을 얹고 뭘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가 점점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나중엔 제단, 제단 위에 올려놓은 뭐 예물, 뭐 그런 걸 하나님의 이름으로 못하니까 하나님과 연관된 어떤 파생된 것들을 향해 계속 이렇게 어, 맹세를 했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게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크신 분이지 어떻게 하나님, 하나님의 어떤 부, 하나님과 연관된 파생된 그런 것들이 하나님 자리를 어떻게 대체할 수 있느냐, 약한 것들아. 하나님 자체가 중요하지 어떻게 거기가 하나님께 바쳐진 금이나 제물이 더 중요할 수가 있느냐, 약한 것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위선자라고 또 다시 이십삼 절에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는데, 그러니까 박하, 회향, 근채 이거는 그 말린 식물들이거든요. 이걸로는 십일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재밌는 거 뭔지 아세요? 율법에 박하와 근채와 회, 회, 회향의 십일조를 드려라 라는 그 율법에 딱 정확히 규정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겠다 뭐 그런 마음으로 뭐 뭔가 한 거죠. 그러니까 뭐 어, 없는 것도 만들어내고 뭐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셨던 정의와 자비와 어, 신의 같은 율법의 진짜 핵심적인 가치들은 어, 안 지켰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악하다 악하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또 뭐가 악해요? 이십사 절에 눈먼 인도자들아, 니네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앞을 못 본다는 거예요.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구나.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어떤 이 음료에 맛있는 보이차, 예, 소금 제작소 교회 오, 소금제작소 오시면 제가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이렇게 좀 보이차를 잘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그 율법에서는 뭐, 그러니까 아까 팔이 뭐 어느 정도 좀 조금 큰 콩, 콩알? 콩알보다 큰 게 빠지면 그거는 이제 부정해진 거예요. 콩알보다 뭐 좀 큰 게 빠지면 부정해진 건데, 근데 그거보다 작은 하루살이 같은 게 들어가도 걸러내는 사람, 이 사람 얼마나 철두철미한 사람이겠어요. 예를 들어 콩알만한 게 빠져도 그건 음료가 부정해졌는데, 그거보다 더 작은 하루살이도 어우 이거 빠지면 부정해져 하고 살아있을 때 바로 건져내는 사람이, 그렇게 철저한 사람이 뭐라는 거예요 지금? 낙타는 삼킨대요. 낙타는 유대인들이 생각할 수 있는 굉장히 큰 동물이에요. 아주 아주 큰. 여러분 말이, 말이 됩니까 이게? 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악하다는 거예요. 특히 너희가 그렇게 크게 부정한, 낙타는 이제 좀 큰 부정한 짐승 중에 속하는데, 이렇게 크고 부정한 그런 육상 짐승인 낙타를 삼키고 그렇게 조그만 하루살이 같은 거 다 걸러내면서 어, 이런 게 빠져도 더러워 이렇게 한 사람들이, 아, 너희가 위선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뭐가 위선자래요? 이십칠 절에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회칠, 우리 뭐, 뭐 땡땡 양회 뭐 이런 거 레미콘차 지나가면 보이죠? 양회 그 시멘트죠. 시멘트. 유대인들은 그, 그 무덤을 우리처럼 땅에 이렇게 매장, 땅 파서 매장하지 않고 동굴 같은 데 매장을 하고 돌 입구로 막고, 그러다 보니까 뭐 동굴이 갈라지거나 그러면 그 회칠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보수를 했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금가 있고 이런 데를 싹싹 다 칠해가지고 하얗게. 그리고 또 시체에 닿거나 뭐 무덤에 가까이 가거나 이게 무덤에 무덤을 접촉하거나 그러면 되게 부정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게 그냥 자연 동굴이 아니라 무덤이다라는 거를 티내기 위해 우리는 뭐 이렇게 비석이 세워져 있는 것처럼 우리가 뭐 봉분을 이렇게 높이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회칠을 해놓는 거죠. 그러면 아, 이게, 이게 무덤이구나. 어, 그래도 이게 무덤 관리를 굉장히 잘했네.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 뭡니까? 회칠을 아무리 깔끔하게 했어도 금간 거는 뭔가 보수할 수 있고 좀 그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아내가 무너지고 아내가 더러운 거는 회칠로 어떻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 무너지게 될 것에 아무리 회칠을 많이 해도 무너질 건 결국 무너집니다. 그렇죠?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 각 사람의 중심을 어, 나보다 더 잘 아십니다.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생각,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선택하는 어떤 것들, 왜 그렇게 하는지를 우리 예수님 너무너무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선택, 어떤 행동 하는 여러 가지 영역에 있어서요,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 어, 우리 마음의 동기가 정말 예수님을 향한 것인지를 여러분 오늘도 점검합시다. 점검 안 하면 예, 사는 대로 생각한다고 하죠. 점검하고 돌이켜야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점검하고 겉모양만, 겉모습만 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도 우리 삶에 어, 겉만 번지르르한 인생이 아니라 내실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청주시 서원대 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 교회에서 어, 매장 관리 및 밖에 나가서 영업, 사람을 만나는 영업, 또 고객 관리 등을 하고 있는 공장장 또 겸 매니저 이성민 목사였고요. 우리 이 소금 제작소의 사장님은 예수님이신데요. 그분이 항상 최상급의 물건을 준비해 주시거든요. 그분이 준비해 주시는 소금이 제일 좋은 소금이에요. 제일 짭짤하고 염도도 높고 엄청 좋은 소금인데 그걸 제가 잘 유통을 하고 그것을 제가 잘 품질을 관리를 해야 돼요. 그분은 항상 가장 좋은 소금을 저한테 주세요. 성민아, 오늘도 내가 제일 좋은 소금을 잘 준비해 놨다. 말씀 안에 그 소금들을 다 주시거든요. 이거를 네가 잘 사람들에게 유통하기를 바란다. 그리고 고객 관리도 잘 하길 바란다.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도 우리가 사람의 눈에만 만족시키는 인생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눈에 그 마음에 흡족한 합당한 인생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